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스트라스클라이드의 네, 전재환이고요. 네, 이거 발표 자료를 조금 준비해 봤는데 병경이 그 요청하셔가지고 그 시- 데이터를 가지고 MCR 파워를 예측하는 모델을 어, 한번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가장 심플하고 가장 basic한 structure로 그 만드는 방법을 이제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그 네 가지 스텝으로 나누어서 이제 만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데이터를 이제 preparation 하는 과정이고, 그리고 그 데이터를 이제, 이제 선, 무슨 feature를 사용할 건지 선택을 하고, 그러고 이제 그 선택된 feature들을 이제 데이터 preprocessing 해서 이제 머신러닝 모델에 이제 트레이닝을 시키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 보면 처음에 제가 받은 데이터가 이렇게 생긴 데이터였어요. 이게 어, CSV 파일이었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제 피처 첫 번째 이제 row가 이제 feature name인데 이게 파일마다 조금씩 다르고 어떤 feature가 어떤 파일엔 있고 어떤 피처 아니 name도 다르고 어떤 거는 없고 어떤 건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복잡 아니 이렇게 좀 어, 지저분하게 이렇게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있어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그 어떤 아니 그러니까 그걸 매치시키고 뭐 이렇게 한 그러니까 매뉴얼로 조금 correction을 해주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스물아홉 개의 공통된 feature들만 가지고 이제 이 어, 데이터 analysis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총 받은 데이터는 일곱 가지의 이제 배 선종에 대한 데이터들이었고요. 그래서 뭐 어떤 거는 보시면은 뭐 한 칠천 개 정도 샘플이 있고 어떤 거는 이천 개밖에 없고 오백 개밖에 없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있는데 네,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아까 저- 말씀드린 그 feature selection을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사용한 방법은 이제 Pearson's Correlation Coefficient를 가지고 이제 feature를 선택했는데요. 이제 각 그 피처, 아니 그 저희가 main target이 이제 그, 그 MCR 파워가 MCR 파워 예측 모델이기 때문에 MCR 파워와 다른 feature들이 얼마나 상관관계가 있나 이런 거를 이제 수치적으로 이제 어, 분석해낸 테이블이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한 기준, 평균, 평균을 냈고요. 평균적으로 제가 사용한 기준은 이제 영 점 팔 이상, 영 점 팔 이상 correlation이 있으면 이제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있다, strong한 correlation이 된다라고 이제 보기 때문에 이제 그것들, 그 피, 그 영 점 팔 이상 되는 feature들만 가지고 이제 analysis를 시작하였습니다. 그 중에, 아, 그걸 시작하기 전에 이제 pre-processing을 당연히 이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과정인데요. 이거는 어, 이제 그래서 그 선택된 feature들만, 선택된 피처 여덟 가지를 가지고 이제 그 이만 한 육천 개 정도 되는 이제 데이터를 어, 처음에 이제 만들어냈고요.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그 특정한 값들이 이제 비어 있는 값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missing value라고 하는데 그런 missing value들이 있는 샘플들은 이제 제거를 하는 어, missing value 리무벌을 했더니 이만 이천 개 정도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duplicate, 이제 똑같은 값들이 중복되어서 이제 들어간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걸 이제 제거했더니 한 이만 개 정도 되었고, 그리고 outlier라고 해서 이제 이거는 이제 데이터 나중에 이제 모델을 만들거나 트레이닝을 하거나 했을 때 좀 이제 퍼포먼스에 안 좋은 이 아울, outlier가 이제 트레이닝에 포함되게 되면 조금 이제 퍼포먼스에 조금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제거해주는 작업인데 어 그걸 제거하고 한 어, 만 팔천 개 정도의 데이터를 이제 네, 어, acquire 했습니다. 네. 그 여기 아웃라이어 리무벌 할 때 사용했던 방법은 이제 어, 예, 흔히 흔히 가장 basic하게 쓰이는 방법인데 이제 dataset에 어, 을 사 등분으로 나눠서 이제 첫 번째 quartile과 세 번째 quartile 사이를 이 간격을 이제 아이큐알이라고 보고 아이큐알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가지고 이제 일 점 오 배, 그러니까 일에서 일 점 오 배 떨어진 것까지. 그리고 어, 아, 죄송합니다. 마우스를 잘못 건드렸네요. 큐쓰리에서 반대로 또 일 점 오 배 이렇게 range를 설정하고요. 그 range 밖에 있는 것들은 outlier라고 해서 이제 나중에 트레이닝 할 때 방해가 되니까 그것들을 제거해 버리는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그리고 다른 어, 또 중요한 스텝 중에 하나가 이제 normalization인데 이거는 이제 그 이렇게 multi feature를 사용한 analysis 할 때 각 feature들 간에 이제 그 range가 다르면은 이게 한쪽으로 그 영향을 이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단위가 큰, 어, 그러니까 이제 range가 큰, 어, 피처가 영향을 더 많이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영향을 제거하는 어, 작업입니다. 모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gross tonnage는 이제 영부터 이제 뭐 이게 이백 케이까지 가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뭐 이런 뭐 이 피처 같은 경우는 영에서 이십까지밖에 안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그냥 상관하지 않고 그냥 트레이닝 했을 때는 이제 그레스, gross tonnage의 영향을 더 많이 받기 때문에 막 받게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제거해 주는 작업이고, 그래서 모든 feature의 range를 영에서 일로 통일하는 어, 작업이었습니다. 이거를 제가 사용한 방법은 이제 min-max scaling이라는 method고요. 그래서 minimum은 영으로 max는 일로 이렇게 다 그냥 숫자를 다 바꿔주는 그런 예, 그런 프로세스입니다. 그렇게 해서 제거를 했고 그리고 이제 트레이닝 어, 데이, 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dataset에서 팔십 퍼센트는 트레이닝에 사용했고요. 이십 퍼센트는 테스트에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모델이 이건데 어, 제가 뭐 그냥 심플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뭐, 뭐 comparative assessment나 뭐 method나 뭐 이런 걸 다양하게 하진 않았고요. 어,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기본형인 이제 multilayer perceptron이라고 해서 이제 neural network 중에 어, hidden layer를 두 개 이상 가지는 그런 어, 딥러닝에서 가장 basic한 구조를 가지고 모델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hidden layer 사이즈는 백오십 개, 백 개, 오십 개에서 쓰리 hidden layer로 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activation function은 ReLU로, 그리고 솔, 그 solver는 아담로, 그리고 엘투 regularization도 영 점 영일 넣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이 값들은 이제 그냥 기본적으로 어, 그냥 심플하게 어, 흔히들 쓰이는 어, 선택지들을 이제 grid search 방식으로 optimize 했고요. 파라미터 튜닝을 했고요. 어, 그렇게 해서 트레이닝을 했더니 결과가 다음과 같이 나왔습니다. 네, R-square square로 영 점 구이 정도 나왔는데 이거는 어, 굉장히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figure에 어, 오차가 뭐 어, 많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 이제 오차가 뭐 reasonable하게 이제 오차를 가진 값들로 예측을 하였습니다. 여기 나온 이 파란 점들은 전부 다 이제 testing 데이터 이십 퍼센트 데이터에 해당하는 부분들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모델을 만들었고 이제 영 점 구이 정도의 이제 퍼포먼스를 이제 보여주니 이제 다른 새로운 데이터가 이제 주어진다면 이제 아까 select한 feature들을 가지고 이제 그 새로운 데이터가 주어진다면은 이제 엠씨알을 어 영 점 구이 정도의 accuracy로 이제 예측할 수 있는 모델을 어, 만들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가장 basic한 그냥, 그냥 뭐 여기서 이제 방법들을 method를 조금씩 바꿀 수는 있지만 그냥 가바, 가장 기본적인 프로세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네.